안녕하십니까. 공주 태성입니다. 오늘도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하시는 한 해를 잘 보내시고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실 때 지켜야 할 요령. 요령이라고 하면 저희가 예전에 학교 다닐 때는 행동 요령. 그래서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지금은 없어졌지만 저희는 교련 시간이라는 게 있었어요. 그래서 행동 요령. 그래서 저희가 또 뭐 민방위 훈련. 네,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은 행동 요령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행동 요령이라 우리가 새해를 맞이할 때는 어떠한 행동 요령을 갖춰야 되느냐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 다른 건 없습니다. 옷 매무새를 고치시고요. 네, 자세를 바르게 하셔서 잠 잘 자고 잘 먹으면 됩니다. 다만 우리가 어떤 해운년에는 조금 더 풍족치 않고 어떤 해운년에는 조금 더 풍족한 이런 해를 맞이하시려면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합니다. 아우, 안 될 거 뭐하러 해. 이렇게 마음을 먹는 것보다 아, 올해는 될 거야. 작년에는 힘들었으니까. 재작년에도 힘들었어. 올해는 되겠지. 우리가 내 운만 가지고 살 수 없는 것이 지금 요즘의 시대입니다. 왜냐하면 정세적으로, 국제적으로, 나라적으로 굉장히 시끄러워요. 네, 그리고 불안정하죠. 그래서 우리가, 어, 나라가 시끄러우면 어찌됐든 사람들도 시끄럽고 그 안에 사는 국민들도 시끄럽습니다. 나만 잘 되면 되는 시기가 아닙니다. 그래서 누구나 너나 할 거 없이 잘 버텨야 되는 지금 시국입니다. 이래서 우리가 마음가짐을 가지실 땐 잘 될 거야. 작년보단 나을 거야. 한 달 전보단 나을 거야. 어제보단 나을 거야. 또한 저희 같은 이런 무속인들이 말씀을 드리는 운기가 좋지 않으시면 조심하셔야 되고 운기가 좋으시면 움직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보다 더 힘들 때 저희가 아이엠에프 이후로 작년 올이 가장 힘들다고 지금 말씀들을 하시고 계시는데 그 아이엠에프 때도 살아나신 분들은 다 지금 살아서 잘 살고 계십니다. 또한 저희가 십 년 후에도 일 년 후에도 이 년 후에도 아, 그땐 힘들었어. 나 작년엔 힘들었어. 그때만큼 힘든 때는 없었어. 그때만큼 시끄러운 적은 없었어. 네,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게 될 날이 분명히 옵니다. 그래서 올해는 한 해를 어수선하게 보내셨으니 새해를 맞이할 때는 자세를 고치시고 네, 바르게 앉으시고 옷 매무새를 여미세요. 그래서 남들이 보여지는 모습이 단정하고 또 내 모습이 단정하다면 아마도 내년 한 해는 단정한 한 해가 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. 또한 삼재가 들어오시는 분들은 삼재를 잘 떼오시는 마음가짐을 잘 먹으시면 되고요.
일곱 성주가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찌됐든지 간에 나보다 더 많이, 나의 운보다, 나의 그릇보다 더 큰 운들이 들어오는 해운년이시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보대끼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릇을 크게 큰 숨을 쉬시고 네, 담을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 저희가 요즘에 음, 비도 많이 오고 눈도 많이 오잖아요. 그릇을 잘 비워 놓으셔야 돼요. 그래야 물을 많이 담으실 수 있고요. 그래야 그 물을 많이 담아야 저희가 가뭄 때 쓸 수 있습니다. 올처럼 비가 많이 와서 농사도 흉작이 되고 올처럼 눈이 많이 와서 교통사고도 많이 나지만 만약에 예를 들어 가뭄이 드신다고 하셨을 때 지금 이 넘치고 지금 다 이 흘려보낸 물들이 굉장히 요긴하게 쓰여질 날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마음가짐은 새해를 맞이하실 때 이제 묵었든 털었던 건 다 버리시고요. 그 다음에 나의 그릇을 잘 비워놓으셨다가 깨끗한 그릇으로다가 내 좋은 물들, 깨끗한 물들을 많이 채우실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 한 해 살아내시느냐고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. 저희가 살아가는 한 해가 아니라 살아내는 한 해가 되셔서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. 이천이십오 년은 우리가 조금 더 나은 한 해가, 조금 더 열심히 사는 한 해가, 조금 더 잘 사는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. 올 아직 두 달 남으셨으니까 마무리 잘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올 고생하셨던 거는 올해다가 다 놔두시고요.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새 그릇에 잘 담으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고맙습니다.